안녕하셨어요? 어르신들을 직접 뵙지 못하는 아쉬움을 환한 미소로 제가 인사드려봅니다. 잘 보내시고 계시죠? 매 시간마다 잘 보내시고 계시죠? 이런 인사도 어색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어르신들이 저희 극장에 오시면 차도 한 잔 같이 나누고 어제는 뭘 했는지 지나가다 만나서 반가웠던 그런 것도 좀 나누는 그런 시간들이 그리운 오늘입니다. 가을의 두 번째 날, 여러분들 어떠세요? 아침 저녁으로는 이제 가을이다라기보다는 겨울의 느낌이 강하네요. 사실 저희가 20대 우리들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20살? 어쩌면 열정을 가지고 지내는 여름이 떠오를 수도 있는데 치열했던 10대를 보내고 조금은 안정적이지 않을까 하는 20대에 발을 들여놓는 의미에서 가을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저는 고3 때 너무 예고에서 치열하게 보내다가 20대가 딱 되면 다 세상이 제 건 줄 알았어요. 그리고 대학이란 곳을 딱 갔더니 너무나 아름답고 너무나 놀 것도 많은 거예요. 그런데 대학교 3, 4학년이 되니까 가슴에 뭐가 훅 들어오더라고요. 졸업하면 뭐하지? 저 때는 25 안에 시집을 가야 되는 그런 세상이었던 것 같아요. 또 어르신들은 20살 때 결혼을 하셨던 분들도 계시죠. 근데 그렇게 내가 시집을 가고 내 삶을 그렇게 보내야 하나? 아니면 이렇게 힘들게 배운 춤을 가지고 어떤 세상을 열어가야 될까? 그런 고민에 빠졌던. 그래서 내 삶을 농사짓는 그런 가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지난 시간 낙엽과 노는 우리 선생님들 잘 보셨죠? 그렇게 작은 퍼포먼스들을 우리가 함께 만들어 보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합니다. 조금은 독특하게, 아주 즐겁게, 그리고 또 기발하게 일상을 누리는 그런 오늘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게임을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그런 일상의 소소한 재미를 느끼는 하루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우리 다 같이 게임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짠!
저희가 이렇게 밑에다 판을 깔아놨어요. 선생님들, 우리 어르신들이 오셨으면 어르신들도 팀을 나눴을 텐데요. 선생님들 가위바위보로 할까요? 대댄지로 팀을 나눠볼까요?
대댄지.
자, 여러분들 버전으로 한번 해보세요. 시작.
엎어라 뒤집어라 대댄지 대댄지 대댄지.
네! 오! 제가 잘 안 정해지면 시간 전력을 해서 요렇게는, 선생님 아직 20대?
아니요, 30대예요.
어떡해요. 30대라고 저렇게 슬퍼해요. 어르신들 우리는 어떡하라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렇게 두 분이 저희 쌤들 중에 좀 젊어요. 그러면 YG? 젊은 걸. 여기 좀 나이가 있어요. 어르신들 보기엔 좀 그렇지만 OG, OB는 괜찮은데 OG는 어쨌든 조금 나이 있는 소녀. <laughs> 뭐 이렇게 저희가 팀 이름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를 할 거냐면요. 자, 대표 한 분이 가위바위보 한번 해볼까요? 양쪽 팀에서 등 돌리고,
등 돌리고.
등 돌리고 선택을 신효쌤으로 선택했어요. 이렇게 돌지요. <laughs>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이겼어요. 먼저 할래요? 나중에 할래요? 네.
남자.
먼저. 네. 꼭 먼저 한다고 좋지 않을 수 있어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깐 우리가 게임을 할 건데요. 게임의 룰은 팀에서 순번을 정해서 한번 얘를 뒤집는 거예요. 뒤집을 땐 나만 보고 탁 뒤집으면 안 되고 뒤집어서 이 그림이 뭔지 이렇게 상대편한테 뒤집고요. 그리고 얘랑 똑같은 그림을 찾기 위해서 처음에는 그림을 못 외우니까 직관적으로 여러분들의 직관을 발휘해서 뒤집어서 맞으면 가져가는 거예요.
아하.
안 맞으면 다시 덮고. 근데 이 게임을 할 때 상대가 뭘 열었나에 집중하지 않으면 그림을 외울 수 없잖아요. IQ 테스트예요. 그럼 이긴 팀 먼저 하겠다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네.
그림을 맞추면 두 번까지는 갈 수 있는 걸로 할게요. 네. 거기다 이렇게 딱 열어놓고 이 그림과 같은 그림을 찾는 거예요.
된장찌개. 언니 먼저 할래?
그래서 먼저 하면 안 좋을 수도 있다고 제가.
언니.
그리고 같은 팀인데 알려주기 없어요.
아, 한 명씩 해도 돼.
혼자 하는 거, 혼자.
한 명씩 해도 돼.
한 명이.
하나 또 뒤집는 거예요.
똑같이 또
또 하는 거예요? 아하.
네.
제가 뒤집어 줘요.
나의 IQ.
아, 아니다.
예, 지금 한참 저희 배고플 시간에 이렇게 맛있는. 자, 그럼 다음 팀.
오, 이건 뭐예요? 김치볶음밥. 자, 김치볶음밥을 찾아 나섭니다.
족발.
아, 족발. 네. 자, 다음 팀 보람쌤. 자, 세어볼게요. 하나씩 요 옆 사람한테 주면서 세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여섯. 동생들이 못 빼고 있어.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야! 13,
13, 14. 와!
15, 어디?
오!
16, 17, 18, 19.
진지해, 언니.
짝수여야 되는데 왜 19이요?
아, 네. 너 때문에 씨.
어, 저 안 가져갔는데?
까먹었잖아.
우리 노장은 죽지 않았다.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예. 18.
18개.
야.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 이 팀한테 이겼으니까 정말로 퇴근을 빨리 하든 여기가 청소를 다 하든 결정해서 우리 그 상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지, 오지,
와!
연습실에 있는 초콜릿을 다 만들어.
오지, 오지, 화이팅!
그럼 우리 겨울에 일 없을 때 휴무일 하루 주고 둘이서 와서 청소하기요.
와, 좋아요.
오지, 오지, 오지구요.
좋아요. 소름 끼치는 일이에요.
오지, 오지.
지금까지는 언니들이 좋았는데 아까 혹시 이거 많이 가지면 좋은 거 아니지 않아? 뭐 이런 그 살짝 <laughs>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자, 요거 한번 볼게요. 보이나요? 나중에 스캔해서 저희가 올려드릴게요. 요 팀에 요거 하나 드리고요. 요게도 요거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우리가 그 뒤에 기호를 보고 민지 선생님이 기호 뭐 막 이러면서 사인을 줬던 이 기호는 음악이 악보가 있어서 음악 악보만 알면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아는데 춤은 왜 기호가 없을까 해서 독일의 라반이라는 데서 이런 춤의 기호를 만들었어요.
이 기호가 있으면 멈추고, 이 기호가 있으면 돌고, 이 기호가 있으면 뛰고, 뭐 낮아지고 높아지고. 그래서 이 기호들을 가지고 동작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선생님들이 어르신들 대신 한번 해볼게요. 가지고 있는 걸 순서대로 나열하는데 내가 움직임을 만들기 좋게끔 순서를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나는 멈추기로 동작을 가고 싶어. 쫙 멈출 거야. 그러면 맨 앞에 멈추기. 난 멈췄으니까 그 다음에 내 인생은 돌아. 그래서 뭐 돌 거야. 그러면 돌기. 돌고 났더니 너무 힘들어. 작아져야겠어. 그러면 작아지는 거. 아니면 나는 커질 거야. 그러면 뭐 높이 뛰기. 그런 식으로 이 움직임의 기호를 보시고요. 나열을 쭉 하고 거기에 맞는 동작들을 의논해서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우리가 인생이 살아보지 않고는 알 수 없잖아요. 감히 제가 어르신들 계신데 이런 말씀 드리는 거 되게 웃기기는 하지만 아까는 이겨서 너무 좋았던 이 팀은 <laughs> 동작을 많이 만들어야 돼서 조금 더 오래 시간을 끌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한 선생님이 우리는 이런 느낌으로 이런 동작들을 연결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라고 설명해 주시면서 각 팀마다 퍼포먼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도 집에서 와, 저거 재밌겠다, 우리도 한번 해보자 하면서 이렇게 게임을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느 팀 먼저 할까요? 예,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 조금 세상을 더 산 <laughs> 언니들 팀이 먼저 하겠다고 자신 있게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요걸 이렇게 설명 한번 해주실래요?
주제를 저희가 정하고 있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저희는 젊은 시절에 그 방황하는 그런 느낌으로 움직임을 이렇게 거울이에요, 서로. 그러면서 이렇게 그 방황하는 그런 모습들을 움직임과 방향을 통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거의 매력이 뭐냐면 제가 미션을 드린 건 이런 움직임의 기호에 맞춰서 움직임을 해봐라 그랬는데 움직임의 기호에 맞춰서 동작을 만들다 보니까 방황이라는, 그쵸? 우리가 20대 땐 내가 뭐를 해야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 학교 졸업할 때 막 그런 방황이 좀 있었거든요. 그런 방황이라는 키워드를 찾아서 움직임을 만들었대요. 한번 다 같이 우리 두 선생님의 퍼포먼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커지기 하겠습니다. 커지기, 커지기, 서로 커지려고 서로 이기려고 하는 것. 그 다음 서로 낮아지겠다고 <laughs> 하는 정도. 다시 커지는 거 반복. 커지는 거 반복. <laughs> 커지는 거. 그 다음 뛰기. 뛰기. 서로 쫓는 느낌? 반대. 반대, 멈출 준비. 멈춤. 작아지기. 낮아지기. 커지기. 높아지기. 오른쪽, 왼쪽으로. 다시 오른쪽. 그 다음 앞으로, 뒤로, 앞으로, 돌아서 마주보고 짠! <laughs>
네, 우리 선생님들 작품 보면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게 뭐였냐면요, 달리는 거였어요. 대한민국 사회의 가장 안타까움이 뭘까요? 작년, 재작년쯤이었을까요? 스카이캐슬? 무슨 청소년 대상의 방송이 스릴러물보다 무서웠던 그런 경쟁 사회, 경쟁 구도가 대한민국의 아픔이기도 하죠. 아이를 키우는 엄마로서 안타깝기도 한 장면인데요. 저희 정말 하나도 짜지 않고 오늘 의논하지 않고 이 수업을 진행했는데, 이렇게 20대 때 우리 선생님들이 겪어온 그 경쟁을 너무 잘 표현해 주신 것 같아서 마음에 훅 들어왔어요. 그리고 잠시 멈춰 서서 서로를 바라보고 함께 가는 느낌, 그러니까 어떤 느낌으로 안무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제 느낌엔 그렇게 서로 쫓고 쫓기는 경쟁 구도 속에서 잠시 멈추고 나를 돌아보고 우리가 함께 해야겠구나 하는 마음으로 같이 오고 가는 그 느낌이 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에 맞서는 아주 작은 걸 갖고 잠시 슬펐지만 우리는 조금만 하면 돼 하고 얼른 끝내놓고 놀았던 우리 영한 선생님들의 퍼포먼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설명 없으세요, 선생님들은? 여기는
저희는 설명 먼저 하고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laughs> 저희는 육상, 저희 체육대회 때 했었던 육상 대회를 표현을 해봤어요.
잠깐만요. 우리 선생님들은 태능인 먼저 우리 앞서 북 칠 때도 왜? 역시 태능인은 벗어나지 않아요. 이제 주제가 오, 그렇게 가군요. 예, 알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준비. 저거 읽어주세요. 시작. 멈추기, 높아지기, 낮아지기, 작아지기. 오른쪽으로. 높아지기, 작아지기, 낮아지기, 작아지기. 그 다음 뭐야?
돌기.
구르기, 돌기.
아, 돌기, 돌기. 점프.
점프. 이동, 이동, 달리기.
뒤로, 뒤로.
뒤로.
커지기.
커지기.
네, 우리 젊은 선생님, 특히 막내 보람 선생님은 지금 십몇 차시의 수업 시간 내내 <laughs> 태능인의 기질을 버리지 못하셨어요. 우사인 볼트가 생각나는 축구 동작. 근데 이게 스톱 모션으로 이렇게 잡으니까 어떤 그 동작 아니면 조형물까지 생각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이렇게 조금은 독특하게 아주 즐겁고 기발하게 일상을 누릴 수 있는 시간 만들어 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셨어요? 집에서 가족들과 사실 요즘엔 이런 게임을 하고 놀기는 쉽지 않죠. 그래도 한 번쯤은 이 수업을 생각하시면서 응용해서 그런 시간을 가져봤으면 하는 작은 바람으로 오늘 수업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요것들을 다 모아서 다음 시간에 연결된 우리의 가을 이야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너무나 감사합니다.